위무위 사무사, 미무미, 탐욕을 삼가고, 억지로 하지 않으며, 쾌락을 멀리해야 합니다. 대소다소 보원이덕, 작은 것을 크게 보고, 적은 것을 많게 여기며, 원수를 사랑해야 합니다. 도난어기이, 어려움이 오기 전에 쉬운 일부터 해결하고, 위대어기세, 큰일을 이루려면 작은 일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천하난사 필작어이, 세상의 어려운 일은 반드시 쉬운 것으로부터 비롯되고, 천하대사 필작어세, 세상의 큰일은 반드시 작은 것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시성인 종불위대, 따라서 성인은 끝까지 크게 벌이지 않으므로, 고 능성기대, 따라서 능히 큰일을 이루는 것입니다. 부경락필과신, 무릇 쉽게 허락하면 반드시 가벼이 여기기 마련이고, 다이필다난, 쉬운 것이 많을수록 반드시 어려움이 많은 법입니다. 시성인 유난지 고종무난의, 따라서 성인은 오히려 어렵게 여김으로 따라서 끝까지 무난한 것입니다.
무위란 어미가 자식을 돌보듯이 대가를 바라지 않는 것입니다. 대저 나아가 없으면 다툼이 없고 국가가 없으면 전쟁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소한 것이 연쇄 반응을 일으키며 큰 결과를 낳는 것을 나비효과라 합니다. 무사란 매사에 작다고 무시하며 억지로 일을 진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매사에 항상 상호 존중과 배려, 안전을 우선해야 하며 악수는 악수를 낳는 법이니 항상 첫 단추부터 잘 끼워야 합니다. 쾌락에 집착할수록 도덕과 철학은 후퇴하기 마련입니다. 유흥비를 마련하기 위해 강도와 살인을 서슴지 않으며 자신의 권력을 오래도록 유지하기 위해 세상을 지옥으로 만듭니다. 이러한 일들은 모두가 메아리와 같이 되돌아오는 것을 좋아합니다.
유위는 항상 자신이 만든 함정에 자신이 빠지는 어리석음을 범하는 것으로 도에는 쌍생성하는 이치가 있으며 모두가 그 좌우를 공유하며 이러한 쌍생성하는 이치를 얽힘 혹은 연기로 부르는 것입니다. 대저 자고 깨는 것이나 죽고 나는 것은 결국 한 이치인 것이니 누가 그 영혼의 오고감을 능히 알 수 있겠습니까? 에너지 보존 법칙은 오늘날의 과학은 물론 모든 철학의 기반이며 정신계와 물질계는 서로 의지해 있으므로 결국 한 이치를 따릅니다. 있음은 있음에서 나오고 그 있음은 다른 무언가의 없음으로 비롯됩니다. 따라서 에너지 보존 법칙은 결국 등가 법칙으로 이어지는 것으로 거기에 소멸이란 없으며 다만 새로운 옷으로 갈아입을 따름이니 끝없이 새롭게 이어지는 것을 상이라고 하며 상을 아는 것을 명이라고 합니다.